아멘. 자, 우리 두 번째 시간 제목 뭔지 한번 읽어보자. 시작! 오, 여러분 은사가 뭔지 알아요? 모르지? 그 오늘 한번
사진이 줄임말.
아, <laughs> 너 자꾸 아재 개그 하지 마. 오늘 말씀을 잘 들으면은 뭔지 알 수 있을 거야. 자, 우리 이제 풍선 그만 만지자. 풍선 이제 그만 만지고 말씀 듣고 나서 풍선 만지면 돼요. 자, 우리 같이 말씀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자, 여러분 혹시 콩코드 비행기라는 거 본 사람? 어, 알아? 자, 제가 한번 보여줄게. 와, 이거 본 적이 있어? 어. 초음속 비행기. 우와, 어떻게 알았지? 이 비행기는 사람을 태우는 비행기 중에 가장 빠른 비행기래. 가장 빠른 비행기. 자, 얼마나 빠르지? 오. 와, 어느 나라가 만들었대? 영국하고 프랑스. 맞아. 두 나라가 같이 개발했대. 자, 그럼 여기서 퀴즈. 자, 오 달란트 걸고 퀴즈. 비행기를 최초로 만든 사람은? 어? 아, 저 손 들고 시키면 해야지. 아, 안 돼, 안 돼. 맞아. 라이트 형제였어. 라이트 형제. 맞아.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최초로 만들었어. 자, 그리고 여러 나라들은 이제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만들고 난 이후부터 막 이제 경쟁을 하기 시작했어. 자, 봐봐. 뭐 미국 대 프랑스, 영국 막 여러 나라들이 서로 빠른 비행기를 갖기 위해서 경쟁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방금 만들어진 비행기가 무슨 비행기? 맞아. 그래서 만들어진 비행기가 방금 본 콩코드 비행기예요. 이따가 질문하자. 그런데 속력은 콩코드 비행기가 엄청 엄청 빨랐대. 근데 단점이 뭐였을까? 소음. 또 뭐가 비싸?
아주 비싸요. 가격 이거 여행.
가격이 맞고 또, 또 있어?
너무 빨라서 방전하기 어려워요.
아, 운전하기가 어렵다?
너무 어려워. 너무 빨라서 방전하기 어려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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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방향전환이 어렵다. 또, 또. 바다에 빠질 수도 있다. 아, 토할 수도 있다고. 하진이.
그리고 멀미할 수도 있어요.
멀미할 수도 있고, 또. 어, 어, 은성이. <laughs> 뭐라고? 모르겠어? 맞아. 여러분들이 말한 게 모두 다 맞아. 티켓 가격이 너무 비싸고, 그리고 소음이 너무너무 컸대. 근데 티켓 값이 얼마나 비쌌냐면은 일반 티켓 값의 열다섯 배나 비쌌대. 그럼 자, 계산해봐. 일반 티켓 값이 십만 원이면은 콩코드는 얼마야?
그렇지. 백오십만 원. 한 번 타는데 백오십만 원이나 내야지 콩코드 비행기를 탈 수 있는 거야. 그럼 어떤 사람들만 콩코드 비행기를 탈 수 있을까? 맞아. 부자들, 재벌들 이렇게 돈 많은 사람들만 콩코드 비행기를 탈 수가 있었어. 그래서 콩코드 비행기는 언제나 사람들을 많이 태울 수 있었을까? 아니야. 사람들을 조금만 태울 수 있었어. 결국, 자, 봐봐. 결국 어떻게 됐다는 거야, 지금? 이 사진을 보면서. 그렇지. 결국 너무 효율적이지 못했던 콩코드 비행기는 이천삼 년을 끝으로 사라지게 되었어.
아, 선생님.
자, 그러면 왜 사람들은 콩코드 비행기가 효율적이지 않다는 걸 알면서도 왜 계속 운행을 했을까?
간지나니까.
간지나니까. 또, 또, 또.
친구들을 낚기 위해서. 빠르게 비행을 해서 빠르게 도착할 수 있어.
어. 아, 빠르게 도착할 수 있으니까. 또, 왜, 왜 이렇게 비싸고 막 시끄러운 비행기인데도 왜 계속 운행을 했을까?
나는 여기, 우리는 여기까지 발전했다라는 걸 과시하기 위해서.
어? 이야, 정답. 맞았어. 그 이유 중에 가장 정확한 거는 방금 말한 것처럼 자기 자신들이 가장 빠른 비행기를 갖고 있다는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이렇게 운행을 했던 거야. 왜냐하면은 빠른 비행기를 가지고 가, 있으면 있을수록 자신들의 나라가 어떻다? 강한 나라다. 강한 나라다라는 것을 과시할 수 있었기 때문이야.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떨까? 우리도 서로 비교하면 된다, 되지 않는다는 거, 비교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비교할 때가 많지 않아? 여러분들? 그치? 여러분 비교하잖아. 네. 다른 친구들보다 더 인기도 얻고 싶고 또 다른 친구들보다 더 무엇이라도 잘하기 위해서 노력해 본 적 있지 않아? 모두들?
아니요.
없어? 노력을 안 해? 이수 태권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잖아. <laughs> 맞지? 그 노력하잖아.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어?
선생님, 선생님, 근데요, 저희 엄마가 지금 저를 비교하겠는데요?
어. 왜, 왜, 왜?
아니, 맨날 저희 엄마가, 아니, 쟤는 공부도 열심히 하는데 넌 왜 공부를 안 하고?
어. 어. 어, 비교, 비교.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다른 친구들보다 못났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막 좌절할 때가 있단 말이야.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특별하기 때문에 비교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자, 그렇다고 왜 그럴까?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자. 자, 시작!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음을 알라.
자, 은사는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신 좋은 능력을 의미해요. 어떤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막 잘 베푸는 은사가 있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남에게 막 웃음을 잘 주는 사람, 그런 사람들도 있어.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능력을 의미하는 거야. 자, 한번 보자.
자, 오늘은 자, 이 사람이 누굴까? 사울. 오늘은 사울 이야기를 해볼 건데, 사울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핍박하고 감옥에 가두는 일을 했었어. 자, 봐. 질문 내가 나 지금 안 물어봤어. 내가 물어볼 때만 대답해야 돼.
아니라 여기 아래 아래.
자, 그러던 중에
아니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것 같아? 혹시 아는 친구 있어? 사울이 어디로 가고 있어?
알아요.
어디로 가고 있을까?
근데 오른쪽 하단에 이러고 있었던 거 아까.
바로 다메섹. 여러분들 아마 들어본 적 있을 거야. 다메섹이라는 지역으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많다는 소식을 듣고 향하고 있었어. 그런데 갑자기 다메섹에 다다랐을 때 하늘에서 뭐가 내려온지 한번 봐봐.
이
와, 빛. 빛이 비쳤어.
어, 오른쪽
사울은 저렇게 땅에 엎드리고 하늘에서 어떤 소리가 또 들리기 시작하는 거를 들었어. 사울아, 사울아, 너는 왜 나를 핍박하느냐? 사울은 깜짝 놀라서 물었어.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너는 일어나 다메섹 시내로 가거라. 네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가르쳐줄 사람이 찾아올 것이다. 이렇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어. 사울은 바닥에서 일어났지만 어떻게 됐을까? 앞이 보이지 않았어, 갑자기. 그 이후 사울은 다메섹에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기도만 하기 시작했대. 예수님을 만난 사울은 완전히 변화되었어. 예전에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감옥에 가두는 그런 일을 했다면 이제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대. 한번 볼까? 오, 지금 사울이 지금 예수님을 전하고 있어. 그래서 사울은 가장 먼저 다메섹 회당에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사람이, 자, 여러분들 사람이 변하면 주변에서 뭐라 그래? 갑자기 어떤 사람이 백팔십 도로 변하면 어때? 어때? 백팔십 도로 막 하진이가 갑자기 나한테 막 잘 안 해주다가 어느 날부터 갑자기 막 잘해주는 거야. 그럼 어떤 생각이 들어? 어? 놀라? 놀라고 또 이상하고, 그지? 이상하고 그런 생각이 들 거야. 역시나 사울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어. 그런데 사울은 아랑곳하지 않고 그럼에도 예수님을 전했대. 이제 사울은 예수님의 제자들과 친구가 되고 싶었대. 근데 제자들은 이런 사울의 모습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
쟤 왜 이러냐?
그치. 아, 쟤 왜 갑자기 왜 저래? 우리를 막 잡으려고 그렇게 난리치던 애가 왜 이제는 우리랑 친하게 지내려고 그러지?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야. 자, 봐봐.
아, 봐봐, 봐봐. 사람들 표정이 어떤 것 같아? 여기 막 팔짱 끼고 있는 사람도 있고. 어때, 어때? 표정들이 다 좋지가 않지. 그런데 이럴 때 바나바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사울이 이제 예수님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알려주었어. 왜냐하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이야. 자, 바나바는 사울을 데리고 다른 제자들에게 갔어. 그리고 사울이 이제는 정말 예수님을 믿는 제자가 되었다고 말해주었어. 바나바의 말을 들은 다른 제자들은 이제 사울을 의심하지 않고 친하게 지낼 수 있게 되었대. 자, 우리는 첫 번째 시간에 배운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비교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 하지만 머리로는 알고 있어도 실천하는 게 쉬워, 어려워, 여러분? 맞아, 어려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비교하지 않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될까? 방금 우리가 배운 것처럼 우리 각자에게 은사가 있음을 기억해야 돼. 바나바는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고 세워주는 일을 잘했어. 그것이 바로 바나바의 은사였던 거야. 바나바 덕분에 사울도 다른 제자들과 친해질 수 있었잖아. 이런 은사는 바나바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여러분 모두에게 한 가지씩 있어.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또 읽어볼까? 자, 시작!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은사를 주셨어. 그렇기 때문에 서로 비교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우리는 서로가 가진 은사들을 가지고 잘 서로 협동하면서 지내면 되는 거야. 언제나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들을 기억하면서 비교하지 않고 서로를 사랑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 자, 우리 이 마음 담아서 한 번 더 외치고 우리 기도합시다. 자, 시작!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음을 알라.
어, 지금 여러분들 물놀이 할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지금 목소리가 온통 지금, 아, 지금 물놀이 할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목소리가, 그지? 자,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줘, 줄까, 그러면? 자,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줄게. 시작! 자, 와, 여러분 목소리 들어보니까 준비가 이제 된 것 같아. 자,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마지막 이제 기도 한번 잘하는지 보자.
자, 마지막만 잘하면 다 잘하는 거야, 이제. 자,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각자에게 모두 소중한 은사가 있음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서로 비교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가진 은사를 세워주고 격려해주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